안녕하세요. 비자 알려주는 K비자의 캐비입니다. 오늘은 한국 비자에 대하여 실제로 많은 고객들이 물어보는 내용을 5가지를 정리했는데요. 이거는 어디서도 알기 어려운 내용이에요. 여러분을 위해 담았습니다. 끝까지 봐주세요. 외국인 스스로 온라인 민원24를 통해 행정기관에 서류를 준비할 수 있나요? 네. 외국인들도 공인인증서를 준비해서 민원 서류를 발급할 수 있어요. 외국인 등록을 했다면 은행에서 공인인증서 발급이 가능하고 공인인증서 발급받았다면 민원24에서 서류 발급할 수 있습니다. 공동인증서 있으면 핸드폰이나 카카오 지갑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다만 유심칩만 가지고 있는 경우에는 안 됩니다. 외국인도 요양보호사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나요? 네. 외국인도 요양보호사 자격증 취득할 수 있어요. F2 거주비자, F4 재외동포비자, F5 영주비자, F6 결혼비자, H2 방문 취업비자를 갖고 있는 외국인은 가능합니다. 물론 체류 조건, 체류 기한 등 출입국관리법령을 위반하지 않아야 해요. 한국에 있는 외국 대사관이나 영사관을 통해서 서류를 발급받을 수 있나요? 네, 가능합니다. 다만 현재 대사관마다 외국인이 스스로 확인해야 하고 외국인의 개인정보로 인하여 행정사가 대행도 불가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본인 국가의 대사관에서 서류 발급 필요한 상황이면 본인이 직접 할 수밖에 없어요. 영어로 된 비자 매뉴얼은 없나요? 2015년도까지는 있었는데 현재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출입국에 비자 신청을 했는데 심사 기간 중 비자 만료가 된 경우 어떻게 해요? 접수증을 보면 심사하는 기간에 비자 만료돼도 문제가 없다고 나와 있어요. 외국인은 현재 체류 자격에서 기간 연장을 해도 되고 자격 변경을 해도 됩니다. 선택사항이지만 안전하게 기간 연장을 하고 자격 변경을 하는 게 더 좋아요. 왜냐하면 자격 변경이 안 되면 출국해야 하니까요. 지금까지 많이 물어보는 질문 5가지에 대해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저희 K비자는 외국인의 한국 비자를 위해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한국 비자가 필요하거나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연락해주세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